또 여타 구축의 아파트들을 사면서 다른 갭 투자를 통해 가지고 투트랙 전략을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임성배 티비.
부동산 덴데크. <laughs>
최근에 아파트 분양 물량들이 이제 상당히 많아지고 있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높은 분양 가격들의 아파트 청약 물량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높은 분양 가격으로 계속 완판이 되고 그 주변의 아파트들이 이제 이 높은 분양 가격들을 따라 올라가는 그런 현상들이 이루어지는 곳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너무나 높은 분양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완판이 되는 곳들도 더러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 중에 청약에 대한 물량들, 그리고 현 상황들, 그리고 이런 경쟁률을 보면서 앞으로 청약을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그리고 구축의 아파트들과 어떤 어, 시점에서 좀 바라보는 게 좋을지에 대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이제 최근에 있었던 청약 경쟁률 아파트들을 보면은 미분양이 났던 물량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런 물량들 중에는 이제 파주라든가 양주, 이천 이런 곳의 아파트들이 미분양이 많이 났습니다. 물론 분양 가격들도 상당히 비쌌지만은 입지적인 한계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수요자분들의 선택을 받지 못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항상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이 부동산의 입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많이 드려요. 그리고 입지가 좋다면 가격이 비싸다고 하더라도 한 번쯤 고민해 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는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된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도 너무나 분양 가격이 높다는 생각들을 많이 해요. 예전에 제가 느꼈을 때는 분양 가격이 한 삼억 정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비싸다고 했을 때도 저는 이 정도 가격이면 그래도 합리적인 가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고, 또 오억 원대의 아파트가 분양시장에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어, 좀 너무 비싸다 분양 가격이, 이런 생각을 가졌을 때 저 역시 이 정도면 그래도 감내할 수 있는 가격이다, 이런 긍정적인 시선으로 많이 봤거든요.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도 너무나 높은 분양 가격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물량들도 더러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의미 깊게 분양 가격들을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이런 미분양 물량들 말고 분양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은데도 경쟁률이 좀 높게 나온 곳들도 있고, 또 분양가 상한제의 어, 가격이 책정됐는데도 불구하고 어, 경쟁률이 낮게 나온 곳들도 있습니다. 그런 곳들을 좀 살펴보면은 검단 신도시 푸르지오 더 파크의 분양 물량이 나왔는데 그래도 상대적으로 일 순위 청약에서 마감이 된 모습을 보여줬어요.
제가 봤을 때 아무래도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처음 분양하는 그런 시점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거의 막바지의 분양 물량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처음에 분양하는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다소 높게 느껴진다 하더라도 처음 진입하는 그런 입지의 신도시 물량들은 가장 위치가 좋은 곳, 그리고 분양 가격들도 합리적으로 어, 분양가를 산정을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검단 신도시 푸르지오 더 파크 같은 경우에 물론 육억 원대의 팔십사 분양가가 책정이 됐어요. 물론 어, 백일 역사, 이제 어, 신설 역사가 생기는 역세권의 대장 아파트들의 가격이 지금 많은 오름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육억이라고 하는 분양 가격이 어, 좀 낮게 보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입지적으로 봤을 때는 어, 입지가 그래도 외곽 쪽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아주 추천드리는 물량은 아니었어요. 하지만은 검단 신도시의 변화되는 모습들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그래도 긍정적으로 청약을 좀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군포 대야미 대항 디에트, 대방 디에트르 시그니처 같은 경우에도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 이제 사 점 칠 대 일의 경쟁률, 그리고 팔십사 비 타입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점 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 군포 대야미 같은 경우에도 입지가 역세권의 입지는 아니고 좀 외곽 쪽의 입지인데도 불구하고 팔십사 에이 타입이 육억 사천만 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지역인데, 그리고 팔십사 비 타입 같은 경우에는 오억 팔천만 원의 분양가가 책정이 됐습니다. 입주 시점이 많이 남은 그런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분양 가격이 비싸다고 하더라도 내가 십 퍼센트의 계약금을 이제 선납하고 시간을 기다리면 되기 때문에 긍정적인 요소가 좀 있다고 보여져요. 그런데 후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은 돈을 빠르게 주고 입주를 해야 되거나 이제 전세를 통해서 잔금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어, 자금적인 압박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 군포 대야미 같은 경우에도 상대적으로 분양가 상한제 지역인데 가격이 조금 비싸다는 생각을 했는데 역시 경쟁률이 그렇게 치열하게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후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제 평촌 지역, 안양 지역이 아크로 베스티뉴가 있었습니다. 후분양 물량인데도 불구하고 일단은 일 순위에서 그래도 일부 청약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삼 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사 대 일, 그리고 오 구 에이 타입 일 대 일, 그리고 오 구 비 타입 팔 점 팔육 대 일이 나왔는데 오 구 비 타입 같은 경우에 물량이 좀 작았어요. 작았기 때문에 경쟁이 좀 높게 나온 것으로 보여지고, 칠사 타입 이 점 팔 대 일, 그리고 팔사 오 점 오삼 대 일, 그리고 이 물량 같은 경우에 제가 좀 유심히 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아크로 베스티뉴 같은 경우에 범계역의 일 기 신도시 범계역과 평촌역이 있는데 범계역 일대의 인프라 시설들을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입지가 어, 좋은 곳의 아파트 물량이었고 후분양 물량이었기 때문에 어쩌면은 자금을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물량에 청약을 해야지 경쟁이 치열하지 않게 당첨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오구 A타입 같은 경우에도 일 점 칠오 대 일, 뭐 경쟁이 그렇게 높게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후분양 물량이면서 이 아파트의 분양가가 이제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아파트 분양 물량들을 계속해서 보면은 이 안양 지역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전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거든요. 또 이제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 이슈가 있죠. 그래서 재건축이 이제 진행이 되게 된다면 높은 가격의 분담금을 이제 내야 될 것이고, 그러한 가격으로 인해서 입지가 좋은 곳에 신시가지 주거 벨트라인이 형성이 되면서 높은 가격으로 다시 한번 발돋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들어요. 어쨌거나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입지가 아주 우수하다, 가격이 싸다가 아니라 신축 아파트의 수요가 분명히 있는 이 평촌 지역의 사람들이 후분양 물량들이 이제 선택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구 제곱미터가 십억 팔천만 원의 분양가가 책정이 됐고요. 팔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십오억 칠천만 원의 분양가가 책정이 됐어요. 제가 봤을 때 이 물량 같은 경우에 고분양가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이제 보여졌고요. 이제 최근에 평촌자이 퍼스티니가 분양을 또 앞두고 있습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칠 년도에 입주를 하기 때문에 아크로 베스티뉴하고는 조금 다른 성격을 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계약금 십 퍼센트만 있으면은 월판선의 호재를 타면서, 그리고 인덕원역의 지티엑스 호재를 가져가면서 물량을 또 가져갈 수 있는 물량이라서 청약 경쟁률이 얼마나 될까 굉장히 어, 궁금합니다. 또 아크로 베스티뉴가 일 순위에서 일부 마감을 하면서 좋은 시그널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촌자이 퍼스티, 퍼스니티, 요새 좀 이름이 굉장히 어렵네요. 저만 그렇게 느끼는지 모르겠는데 퍼스니티 같은 경우에도 일부 경쟁률이 이제 저는 나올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지고 있는 생각을 좀 공유하자면, 지금 평촌자이 퍼스니티 같은 경우에 어, 오구타입 같은 경우에 구억 팔천만 원 정도의 분양가가 책정이 됐거든요. 모집 공고가 지금 나온 상황인데, 그러면 이 주변에 있는 아파트를 살펴보면은 같은 평형대의 아파트가 육억 초반대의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러면 쉽게 십억 원대의 아파트를 신축 아파트를 분양받느냐, 아니면은 육억 원 초반의 아파트를 내가 사고 이 십억 원이라고 하는 돈이 있었을 때 다른 선택적인 대안을 봤을 때 육억의 아파트를 사고 일부 리모델링을 해서 같은 평형에 살면서 한 삼억 오천에서 사억 정도를 이제 서울의 아파트를 갭을 끼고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신축의 아파트를 십억 주고 내가 분양을 받을 수도 있지만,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 두 번째의 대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 구축의 아파트를 리모델링 하면서 살면서 나머지 한 삼억 오천에서 사억 정도 되는 돈을 어, 서울의 아파트에 갭 투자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방향이 이제 두 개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첫 번째 대안과 두 번째 대안을 놓고 봤을 때는 이제 어떤 게 좋은 선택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은 자금이 십억만 딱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십억의 이 아파트를 분양을 받아가지고 내가 깔고 앉는 것보다는 육억 초반의 아파트를 리모델링해서 살고 깔고 앉고, 그리고 나머지 삼억에서 사억 정도 되는 돈을 내가 서울에 갭을 끼고 만약에 투자를 한다면 더 현명한 대안이 될 수 있겠죠. 십억이라고 하는 돈을 잘 내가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서울의 아파트가 아니더라도 이제 신도시 아파트들 같은 경우 일기 신도시에 또는 수도권의 일급지 아파트들의 전세를 끼고 사는 방안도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또 반대로 내가 자금 여력이 좀 많다 그러면 굳이 이렇게 머리 쓰지 않고 십억에 분양 받을 수 있는 아파트 그냥 살 수 있는 겁니다. 연봉도 많이 있고 뭐 내가 코인이나 주식을 통해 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다면, 또는 뭐 다른 투자를 통해 가지고 연봉이 많아 가지고 모아놓은 돈이 많거나 십억 이상의 돈을 내가 이용할 수 있다면 이 지역의 신축 아파트, 대장이 될 아파트, 좀 입지가 좋은 아파트들을 내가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아파트, 신축 아파트를 보면서 비싸다, 나쁘, 비싸다 또는 뭐 다른 선택적 대안이 어, 있으니까 나는 비대안을 선택하겠다. 물론 할 수 있지만은 사람마다 그런 선택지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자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신축의 아파트들을 가져가면서 또는 십 퍼센트 계약금을 활용할 수 있는 좋은 방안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또 여타 구축의 아파트들을 사면서 다른 갭 투자를 통해 가지고 투트랙 전략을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지금 현재 너무나 높은 고분양가 물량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억의 분양가, 오억의 분양가 감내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십억의 분양가, 십이억, 십오억, 이십억의 분양가 너무나 높은 상대적으로 분양 가격들의 아파트 분양 물량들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쯤 구축의 아파트를 사는 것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어, 부동산 스터디 클럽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 십이월 달에 또 정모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스터디를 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현장 답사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통해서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 클럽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부동산 스터디 클럽에서는 계약금 오 퍼센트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물량들, 그리고 제가 좀 더 심도 있는 그런 부분들을 공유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한테 더욱더 좋은 정보들 펜딩의 부동산 스터디 클럽에서 함께 나누고 있으니까 유튜브 이외에 좀 더 깊은 내용으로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그리고 소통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